여러분과 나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남기신 일을 성실하게 해가는데 마음으로부터 진심을 다해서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요구하시는 의를 이루게 됩니다. 여러분과 나의 신앙생활 중에 수고하는 모든 수고, 모든 노력, 그런 헌신은 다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영생으로 이어지는 영생의 열매가 되게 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람들에게 혼동을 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계명을 순종하자, 행하여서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사람의 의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자기를 위하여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게 되면은 의가 아닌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는 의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일을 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데 그냥 사용하시지 않고 변화를 촉구하십니다. 변화를 일으키십니다.